안녕하세요, 하이퍼쉴드입니다. 오늘부터 하이퍼쉴드 본점에서 작업한 언더코팅 사례도 유튜브를 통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하이퍼쉴드 본점은 언더코팅 시공을 해온 지 약 13년 정도 되었는데요. 다양한 차종의 언더코팅 시공 사례를 보려면 하이퍼쉴드 공식 카페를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아반떼 차량입니다. 작업 전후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한 작업을 위해 세척과 탈지 그리고 covering full masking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1차 언더코팅제 도포와 2차 이너왁스제 도포 후에 covering full masking은 제거됩니다. 휀다입니다. 휠하우스 커버를 분리하고 세척과 탈지를 마친 후에 코팅제 도포를 합니다. 서스펜션 안쪽 상단 부위까지 꼼꼼하게 도포를 해줍니다. 휀다 하단에 위치한 프레임입니다. 용접 라인이 있고 중간에 홀이 있는데요. 용접 라인과 홀은 녹발생이 빠르게 진행되는 곳으로 산소와 수분을 완벽히 차단하는 코팅 처리를 해야 합니다. 뒤쪽 휀다입니다. 역시 휠하우스 커버는 탈거가 된 상태이고요. 휀다 하단 프레임에도 역시 꼼꼼하게 코팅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신차이지만 용접 라인에는 녹발생이 조금씩 있는 곳도 있는데요. 꼼꼼한 코팅 후에는 더 이상 녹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언더코팅은 옥상의 방수 작업과 흡사하게 생각하면 되는데요. 정말 꼼꼼한 방수여야 방수 효과가 있듯이 산소와 수분을 완벽하게 차단을 해줘야 효과적인 녹방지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아반떼 차량 후미에서 올려다본 모습입니다. 트렁크 바로 아래 부위인데요. 코팅 작업 전과 코팅 작업 후의 사진입니다. 뒤쪽 서스펜션은 torsion beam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torsion beam 서스펜션 모두 꼼꼼한 코팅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트렁크 하단에서 바로 올려다본 모습입니다. 복잡한 구조이지만 꼼꼼하고 균일한 코팅으로 마감됩니다. 전방에 위치한 서브 프레임입니다. 방지턱 등에 쉽게 긁힐 수 있는 부위로 더 두껍고 단단하게 코팅됩니다. 완성차 조립 과정에서 프라이머가 도포되지 않고 순정 언더코팅제가 조금 도포되어 있는 부위인데요. 전체적으로 언더코팅 마감 처리를 해주었습니다. 하부입니다. 하부는 방열판, 언더커버, 머플러 등의 부품을 모두 탈거한 상태이고 꼼꼼하게 코팅 작업을 한 후에 충분히 건조가 되면 조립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아반떼 차량의 하부 언더코팅 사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언더코팅에 관련한 더 다양한 정보를 보려면 하이퍼쉴드 공식 카페 꼭 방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